180미 참조기입니다. 사이즈는 20cm 내외 이렇게 나오고요. 지금 알배기 시즌이라 일부 알이 들어있습니다. 4월 중순 마지막 조후 금어기 4개월 동안 들어갑니다. 그 안에 한 번 더 들어올지 한번 지켜봐야 되고요. 마지막 판매가 될지 한 번 더 판매가 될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살밥은 이 정도 나오고요. 중간 사이즈입니다. 20cm 내외 걸리는 것들이고요. 중량은 한 86g, 85에서 한 95 사이 이렇게 그람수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. 한 상자 170마리에서 175마리 정도 그 안에 나오는 15.4kg 한 상자 기준입니다. 20cm 내외 나오는 목포 참조기 추천드립니다. 아래씨알도 한번 봐볼까요? 상자를 엎어서 크기는 다 일정해요. 위에 상자 있는 거하고 상자 아래쪽에 있는 보시면 20cm 내외 나오고요. 중량도 88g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. 전체적으로 20cm 내외. 아래쪽 상자 좀 눌린 부분에 배가 좀 터졌어요. 알 때문에. 알배기 참조기입니다. 소량, 대량 이렇게 구입 가능하고요. 문의 주시면 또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알배기 참조기 추천드립니다.